자, 골스 가자, 골스. 이겨보자.
<laughs> 사가드다. 요즘 휴스턴이 저렇게 하지 않아요? 휴스턴이 저렇게 할걸요? 완전 스몰 라인업으로.
야, 뭐 잘 들어가면 뭐 하나 더 던지고 이런 거 있지 않냐? 야, 3점 잘 들어가면 뭐 주잖아. 발 들어간 게 아니에요. 아, 그래? 저 피했는데 더 앞으로 뛰어가지고.
<laughs>
야, 피. 어디 말대꾸를.
오늘 와.
2점 1점 1점 2점.
2점 1점. 들었다.
자,
아.
야, 이 가드, 이 사가드 뭐야?
자, 가자!
<laughs>
야, 이 사가드 시스템 뭐야?
휴스턴, 휴스턴.
어?
분명히 난 빅 맨을 더 많이 뽑았는데 사가드
<laughs>
아니, 사가드 시스템에 지금 센터가 윤수야. 지금.
설마.
어. 아유.
아, 근데 높이가 없구나.
<laughs>
지용이한테도.
어떻게 먹어?
야, 뭐야, 지용이.
와, 너무하다.
야!
아.
지용이 세상이야, 지용이 세상. 어? 지용이 세상인데 못 넣었어. 찍혔어. 야, 야, 강지용.
자, 골스 가자, 골스!
야, 그거 못 넣으면 너 임마 할 게 없어. 뭐?
잘못 들어. <laughs> 에.
아, 이거 누르는 거라. 아,
손 조금만 들어가.
야, 힘 주지 마.
<laughs>
긴장하지 말라고. 쏴, 쏴, 쏴. 에이, 뭐 뒤로 뭐 하라는 거야. 쏴, 윤수.
어, 베스티벌.
윤수. 야.
와.
죽인다. 저거는 슛감이 좋으니까 쏘는 거야.
가자, 가자, 가자!
아유, 어쩌네. <laughs> 재호 형 아픈갑다.
오케이.
좋았어! 후!
세 번 그런 거죠.
오케이, 오케이. 야, 진짜 동이도 진짜 짤없구나.
태훈이는 진짜 역대급인 것 같아.
진짜 잘한 거야. 아, 도희다.
11랑 패스가 종근이보다
오펜 하래, 오펜, 오펜. 오펜, 오펜.
어우.
야, flagrant, flagrant.
머리에 맞았어, 머리. 아이고, 많이 다치네.
이빨 맞나?
<laughs> 도희 오늘 순환 시대네. <laughs> 괜찮아?
야, 이거 선수 못 치면서 야, 어?
아, 파울 아니에요?
어? 야, 씨, 디펜스 보스, 야, 쟤.
<laughs>
이게 4코야, 3코야?
4쿼예요.
4코?
아, 3쿼다, 3쿼다. 형네 3쿼.
뭐야, 이거? 어우, 꼬꼬마 듀오. 아, 이거 녹음되지? <laughs> 녹음하지 마. 마이크 막아봐.
에이.
<laughs>
이건 에이.
아이씨.
이건 속았다, 솔직히.
아, 픽. 에이. 아이. 야, 이게 못 넣는 거야, 이건 무조건. 소소도 죽겠다. <laughs>
아, 놓쳤다.
아, 한선우 1, 2번. <laughs> 꼬꼬마 듀오, 꼬꼬마. 다시 또.
된다.
들어왔어! 아, 아니네.
<laughs> 제가 뛰지도 못하면서.
오, 들어왔다!
아, 도희 블락! 아이고, 오.
뭔가 안 줘. 그렇지. 안 줘.
오픈!
올려! 들어왔어!
아, 따라잡지 않았어요? 역전한 거예요?
1점, 1점, 1점.
진짜 골스네. 형, 안 다쳐. 와.
야, 재호야. 오늘이 마지막 날이니? 어? 네 인생의 마지막 날이야.
아이고, 앞으로.
어? 좋아.
들었다.
좋아.
아.
아이고, 아깝다.
아, 먹었다.
에이, 에이.
오, 너 나떼, 나떼, 나떼.
Nothing, nothing이야, nothing.
안 불렀다, 안 불렀다.
완전 낫지, 완전 낫지.
들었다. 아.
어, 파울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거 아니야?
어, 14초.
너 왜 그래? 야, 너 자유투 안 들어가. 그런 거 하면.
들어왔어!
아! 골스.
골스다, 골스!
야, 홍준 어딨어? 아이씨.
아, 3점으로 이겨야겠다. 됐다.
올려야지! 들어왔어!
안 돼. 시즌이요? 아,
잘 올려.
시준이가 진짜 쏠쏠하다.
요즘
어쩌냐, 다쳐서.
아, 뭐 다친 건 상관없는데, 아. 밤에 다쳤. 뭐야, 이건? 백코트! 어.
어휴, 워킹할 뻔했다.
벌벌 떠는데?
<laughs>
뜯길까봐.
어우.
와우, 나이스 패스.
나이스 패스. 한 번 더 가자! 아, 안 되네.
3분의 3 할 수 있어요.
한 번 더! Let's go! 아, 안 들어가네.
아이, 먹어라, 돼지야.
아, <laughs> 아, 펴졌으면 뺏었을 것 같은데.
먹어라, 돼지.
<laughs>
선우 형 너무 귀여워.
아우. 야, 태훈이 수비
잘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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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민 줄여놓는 거는 한두 분이서 잘할지 모르겠는데, 수비도 좋고, 키도 아직 안 크고 있고, 녹이 되고 있니 혹시? 191인 것 같은데? 날 찍는 건 아니지?
<laughs> 190 되는 것 같아요.
잘해, 잘해. 패스도 좋고, 들어가는 길도 좋고, 기술도 좋고,
오,
욕심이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니고, 거의 뭐 완벽하다, 완벽하지. 완벽해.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,
그렇다. 와, 멋있다. 이야, 무빙 슛.
어? 아니, 농구에서.
약간 아쉬운 게 있다면 다 잘해.
몸만 만들면 진짜.
나이스, 달려야 돼.
피지컬만 더 뛰면 완전.
아니, 기술도 좀 더 좋아해.
나이스 수비.
미들 장착하고. 그렇죠. 미들 있어요.
어!
와우.
미들 있어. 아니, 윈스 반 정도만
이기고 있는 거예요?
역전이야?
반대.
웅비당이 5점 차 지고 있어. 그렇게 나온데 지고 있어?
오, 뭐야. 어, 놓쳤다. 아.
야, 어시냐 이거?
어시 맞아.
야, 제이슨 윌리엄슨이냐?
약간 의도.
야, 씨. 어? 내가 머리로 받아서.
뛰었다. 아, 하셨어야 되는데.
제일 안 좋은 라인이야.
끝났네. 네.
들어가나?
졌다. 아.
야, 이거 누구 거야? 예림이 전화 왔다. 예림이.